자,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및 선정 기준은요. 자, 신청주의예요. 누가 신청하냐면 수급자 본인이거나 또는 가족이 신청하면 되고요. 신청장소는 주민등록 주소지에서 신청해야 돼요. 주민등록 주소지에 읍사무소나 면사무소 또는 동주민센터 가시면 되고요. 작성할 서류는요. 사회보장급여 신청서, 금융정보 등 제공동의서, 가족관계증명서, 소득이나 재산확인 서류, 임대차 서류 등인데요. 이 서류 내용은 좀 더 복잡할 수 있으니까 어떠한 서류가 필요한지는 읍면 동사무소에 가셔서 사전에 상담한 후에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기초생활보장에서는요, 이 가구 단위 보장이라는 걸 잘 알아야 되는데요. 가구 단위란 뭡니까? 1인 가구, 2인 가구, 3인 가구인데요. 이러한 가구는 수급자를 선정하거나 또는 급여액을 결정 및 지급의 기본 단위고요. 이 소득인정액은 가구를 단위로 선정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인 가구는 1인 가구끼리 소득과 재산을 산정해서 소득인정액 기준으로 선정을 하고, 2인 가구는 2인 가구끼리, 3인 가구는 3인 가구끼리 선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급여, 혜택을 어떻게 주냐? 이 가구를 단위로 해서 지급한다. 만약에 생계급여 수급자라고 해서 어떤 현금을 준다 그러면 이 개인별로 주는 것이 아니고 가구 단위로 한꺼번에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가구의 인원이 몇 명인지가 상당히 중요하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 세대별 주민등록부에 등재된 생계나 주거를 같이 하는 사람이다 하는 얘기고, 동거인은 제외한다 그러는데 왜 그러냐면 동거인은 가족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민등록표상에 동거인으로 돼 있어도 이분들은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가구별 인원을 산정하는데 제외된다. 이렇게 보고, 여기에 학교 문제로 자녀가 따로 살아도 한 가구이다 하는 겁니다. 뭐냐면 자, 부모가 두 분이 있고 자녀가 두 명이 있는데 자녀가 다 대학을 다녀야 돼 가지고 다른 데로 나가서 따로 살아요. 그리고 주민등록 따로 있어요. 그렇다 하지만 이게 생계를 같이 하잖아요. 부모가 학비라든지 생계를 갖다 같이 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따로 살아도 하나의 가구로 한다. 그래서 부모 두 분, 자녀 두 분에서 4인 가구를 기준으로 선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